안녕하세요. 나이가 들면서도 존경받고 사랑받는 삶을 살기 위한 노년에 존경받는 열 가지 방법을 공유해 보겠습니다. 첫째, 간섭을 삼가해야 합니다. 지적할 일이 있으면 한 번만 말하고 여러 번 반복해 말하지 않아야 합니다. 진정성 있게 지적을 했는데도 조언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그대로 두어야 합니다. 나이를 먹을수록 말하기보다는 듣는 자세를 취해야 하고, 지갑은 열수록 입은 닫을수록 대접을 받는 시대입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말보다는 격려와 박수로 응원하는 사람이 존중을 받습니다. 두 번째는 과거에 대해 이야기하면 안 됩니다. 나 때는 이랬지라고 시작하는 말들은 요즘 사람들이 가장 싫어합니다. 세 번째는 자신의 할 일은 책임지고 해낼 수 있어야 합니다. 아랫사람에게 의지하지 말고 자신의 책임을 다 해낼 때 존중받습니다. 네 번째는 남들이 나에 대해 나쁘게 말하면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자신을 여러 번 돌아본 후에도 그들이 틀렸다면 그들을 무시하면 됩니다. 그들이 맞다면 배워야 할 교훈이 분명 있을 것입니다. 어차피 화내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다섯째, 집과 주변을 깨끗이 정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아깝더라도 노년엔 필요 없는 물건은 덜어낼 수 있는 용기를 가져야 합니다. 여섯째는 항상 단정하게 모습을 유지해야 합니다. 옷차림도 늘 청결하게 관리하고 몸과 마음도 깨끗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는 포기할 일은 과감히 포기해야 합니다. 되지 않을 일에 시간을 너무 허비하지 않아야 합니다. 마음의 평화와 편안함을 위해서 노년엔 꼭 필요한 일입니다. 여덟째는 사람들에게 항상 밝고 유쾌한 분위기를 유지해야 합니다. 지혜롭고 창의적인 유머를 덧붙여 주변을 활기차게 만들 수 있어야 합니다. 아홉 번째는 모임과 회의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합니다. 집에만 있으면 정신과 건강 모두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익숙한 모임보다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는 것이 더 좋습니다. 마지막 열 번째는 자신의 삶을 공유하고 나눌 수 있어야 합니다. 나이를 먹은 만큼 다른 사람들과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방법들은 노년에 존경받는 삶을 살기 위한 소중한 지침들입니다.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주변 사람들과 소통하며 함께 성장해 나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노년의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자신을 사랑하며 삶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